할 수 있다 말하는 사람은 많지만 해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해낸 사람, 해낼 사람. 기호 이 번 김학용이 본격적인 안성 전성시대를 이끌겠습니다. 안성을 빛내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인 기호 이 번 김학용. 안성 시민이 키운 김학용, 대한민국의 큰 일꾼이 되었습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 간사, 국회 국방위원장, 국회 환경노동위원장. 기호 이 번 김학용은 강력한 추진력과 탁월한 리더십으로 중앙정치 무대에서 역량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제 김학용이 사선 국회의원이 되어 더 큰 힘으로 안성의 도약을 책임지겠습니다. 또한 사선 중진 의원으로서 대화와 타협의 정신으로 일하는 국회를 만들고 국민 눈높이에 맞는 정치 혁신에 앞장서겠습니다.
안성 시민이 키운 김학용, 이제 더 큰 꿈을 꾸겠습니다. 혼자서는 불가능하지만 안성 시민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그간 쌓은 정치력과 폭넓은 인적자산, 역량을 모두 쏟아붓겠습니다. 안성을 빛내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인이 되어 시민 여러분께 꼭 보답하겠습니다.
안성이 키운 김학용, 대한민국 대표 정치인으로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김학용, 안성 전성시대를 열겠습니다. 고속도로 뚫린다. 철도 본궤도 올랐다. 이제는 개발과 기업 유치다. 본격적인 안성 전성시대, 기호 이 번 김학용이 책임지겠습니다. 김학용은 이십 대 국회에서 양질의 기업과 각종 국책시설들이 안성에 들어설 수 있는 토대를 닦았습니다. 안성 발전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서울 세종고속도로가 이천이십이 년 개통하며 평택, 안성, 부발철도도 올 상반기면 사전 타당성 조사를 마치고 기획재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하는 등 본 궤도에 올라섭니다.
한화가 양성면 팔십오만 제곱미터의 안성 테크노밸리를, 에스케이가 미양면 오십구만 제곱미터의 안성 스마트 코어 폴리스를 추진 중이며, 삼성이 고개면 백이십육만 제곱미터의 안성 반도체 배후 산업단지 조성 등 다양한 개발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기반 위에 산업과 인프라를 꽃피우는 본격적인 안성 전성시대를 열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안성은 지난 십이 년의 준비 위에 새로운 도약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누가 뭐래도 이제는 안성입니다. 안성 개발 전성시대를 반드시 열어서 제가 시민께 약속한 조선 중기 전국 삼 대 시장의 영광을 반드시 되찾겠습니다.
기업이 몰리는 안성, 양질의 일자리가 넘치는 안성, 다음 세대에 더 풍요롭고 행복한 안성을 물려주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국회의원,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김학용. 시민단체와 언론이 인정한 일 잘하는 국회의원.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총 여덟 차례 국정감사 우수위원 및 상임위원장 선정, 범시민사회단체연합 선정, 사 년 연속 좋은 정치인상 수상, 이십 대 국회의정대상 수상 등 시민단체와 언론으로부터 의정활동 실적을 인정받았습니다. 언론과 여야가 인정한 말이 통하는 정치인 김학용. 출퇴근길, 라디오와 티비 생방송 대담 프로 등 언론 섭외 일 순위로 꼽힙니다. 또 역지사지의 자세로 상대방 주장에도 귀 기울여 말이 통하는 정치인이란 평가를 받았습니다. 부지런해서 좋다. 일 잘해서 좋다. 검증된 큰 일꾼 기호 이 번 김학용. 김학용의 약속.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김학용. 안성 전성시대를 이끌 오 대 핵심 공약과 시민의 삶을 바꾸는 십오 대 생활밀착 공약을 통해 조선 중기 전국 삼 대 시장의 영광을 되찾겠습니다. 안성 전성시대를 이끌 오 대 핵심 공약. 첫째, 대기업과 우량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대기업 회장을 직접 만나 투자 협약을 체결하고 삼성, 에스케이 등 반도체 배후 산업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또 산업통상자원부와 협력하여 한국에 오는 외국인 투자 기업을 안성에 유치하겠습니다.
둘째, 불합리한 규제 획기적으로 풀겠습니다. 평택 유천, 송탄 취수장 규제를 비롯해 수도권 정비계획법과 수도법, 농지법 등 규제를 획기적으로 풀어 안성 개발의 전기를 마련하겠습니다. 셋째, 눈앞에 다가온 안성 철도 시대 반드시 열겠습니다. 평택, 안성 부발철도의 예비 타당성 조사 및 착공을 추진하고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의 동탄, 안성, 청주공항, 광주, 용인, 안성 신규 전철 노선 반영을 추진하겠습니다. 수조 원이 소요되는 초대형 국책사업 철도, 힘있고 경륜 있는 사선 의원, 기호 이 번 김학용만이 할 수 있습니다. 넷째, 낙후된 도심 환경 확 바꾸겠습니다. 구도심의 활력을 불어넣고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안성맞춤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해 낙후된 도심 환경을 확 바꾸겠습니다. 다섯째, 안성 대표 상습 정체 구간 해소하겠습니다. 중앙대학 공도 퍼시스 삼거리 육 차선 확포장 공사를 조기에 마무리하고 제오 차 국도 국지도 오 개년 계획에 삼팔국도 대체 우회도로 노선을 신규 반영하겠습니다. 시민의 삶을 바꾸는 십오 대 생활밀착 공약, 살기 좋은 안성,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사만 육천 평 규모의 삼성 직장인 스포츠타운을 조성하겠습니다. 또 칠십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는 도시가스 공급을 팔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시민의 안전을 밤낮 없이 지켜낼 아이씨티 기반 지능형 씨씨티비 도입 국비 확보에 매진하겠습니다. 교육하기 좋은 안성, 기호 이 번 김학용이 사선 의원의 정치력으로 대규모 교육 예산을 확보하여 안성의 초중고등학교의 아이씨티 기반 미래형 스마트 교실 전환을 이끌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어린이 보호구역 및 통학로에 설치된 노후 씨씨티비를 교체하고 학부모와 수험생들이 원하는 각종 입시 취업 설명회를 정례화하여 입시와 취업 정보에서 소외되지 않는 안성을 만들겠습니다. 따뜻한 휴먼 도시 안성.
육아와 일에 지친 직장맘을 위한 안성가족센터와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설치해 직장맘의 양육 부담을 줄이겠습니다. 또 안성 장애인들의 숙원인 안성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신축을 추진하고 독거 치매 어르신의 고독사 방지를 위한 스마트 수도 검침 시스템을 안성에 선제적으로 구축하겠습니다. 힐링 문화도시 안성. 안성의 천년고찰 봉업사지와 아름다운 한옥 성당인 구포동 안성성당의 국가사적 지정을 추진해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찾고 싶은 안성을 만들겠습니다. 또 안성의 문화와 역사를 널리 알리기 위한 안성문화재단 설립과 안성 향토사료관을 신축하고 지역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안성 예술인 단체와 기업인 간의 교류 활성화 업무 협약을 체결하겠습니다. 활기찬 농업도시 안성. 축산 분뇨 악취 없는 안성을 위해 농림축산식품부의 스마트 축산 아이씨티 시범단지 조성 사업을 안성에 유치하고 청년 농업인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농림부 지역특화 임대형 스마트팜을 안성에 조성하겠습니다. 또 안성 농업인의 소득 보장을 위한 농업인 수당제 도입과 공익형 직불금 제도의 축산 분야 확대를 추진하겠습니다. 선거 때보다 평상시 열심히 일하는 국회의원 기호 이 번 김학용은 매월 첫째 주 토요일마다 안성 시민 민원의 날 행사를 통해 사천여 명의 시민들을 직접 만나 민원을 들었습니다. 이제는 안성 시민이면 누구나 국회의원과 편하게 만나 민원을 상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군림하는 정치가 아닌 봉사하는 정치를 만들기 위해 매달 아름다운 안성 만들기를 열어 쓰레기를 줍고 사랑의 집 고치기, 사랑의 연탄 나누기, 코로나십구 방역활동 등을 통해 나눔과 봉사를 앞장서 실천해왔습니다.
존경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제가 시민 여러분으로부터 듣는 가장 자랑스러운 칭찬이 바로 선거 때보다 평상시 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이천팔 년 처음 국회의원이 되어 안성에서 여의도로 출퇴근하겠다고 시민 여러분과 약속한 후 초선 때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 재선 때는 팔만 칠천 킬로미터, 삼선 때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를 달리며 대한민국과 안성 발전을 위해 악착같이 일했습니다. 아직도 처음 마음 그대로입니다. 사선 국회의원이 되어서도 김학용은 한결같이 선거 때보다 평상시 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제나 당신 편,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김학용입니다.
저에게 고향과 국가를 위해 일할 기회를 주신 안성 시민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힘있는 사선 국회의원으로서 더 많은 보람과 기쁨을 시민 여러분께 안겨드리고 다음 세대가 더 행복하고 풍요로운 안성을 만드는 데 저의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안성 전성시대를 반드시 열겠습니다. 안성에 사는 것이 자랑스러운 시대를 열겠습니다. 안성을 빛내는 대한민국의 대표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배전의 지도 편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